줘, 입에 넣어줘.
아우, 재밌겠다.
저기 엄청 큰 얘도 있다.
얘도 좀 줘. 못 먹었잖아.
한 마리 줘. 쟤 새끼 줘, 새끼. 새끼 줘, 새끼. 새끼 줘, 새끼. 어. 아유, 주워서.
주워서. 아, 제가 뺏어 먹었다. 얘 다시 줘.
아유.
지우야 다시 줘, 얘.
얘 하나 주고 쟤 새끼 하나 줘라. 새끼가 불쌍하다.
먹으래. 아빠 한 개 줘봐. 아빠, 아빠 다 모여준다.
어? 어. 우와, 야야야.
밥 안 주냐?
굶겼나 보다. 이렇게 먹으라고.
아우, 너무 좋아. 아니, 지우야 손으로 줘, 손으로.
하나씩 줘야 돼. 안 그러면 다 뺏어간다, 너희.
너무 배고픈가 봐.
하나씩 줘, 지우야. 하나씩.
우와, 잘 먹는다, 그지?
없다, 얘들아.
<laughs> 벌써, 야, 벌써 다 먹었어.
없다라고 말하자마자 시우야. 거기 빈통에 없는 데다가 넣어.
어, 새끼 줘, 새끼, 새끼. 새끼한테 줘. 어. 새끼, 새끼. 새끼한테 줘야지.
예수가 다 모여.
야, 제일 조그만 애 줘. 어. 여기도 여기 있다, 여기, 여기.
저 손에 있는 애 줘, 얘네는.
너 왜 또 가졌어?
어?
던.
소도 있네, 소.
어, 이게 조랑말, 조랑말. 안녕. 아이고.
말 줘도 되고.
우와.
야, 안 먹었어?
어.
아, 그랬어? 야, 시우야, 너 또 가져왔어, 또? 아. 그 2,000원씩 내야 돼, 그러면.
예수가 있어.
지우야, 주려면 주고 약 올리지 마.
엄마, 아빠가 말 좀 줘봐봐.
어, 저 여기 던져줘.
아유, 아니 던져 주면 돼.
걔네도 달란다, 야.
쟤네도 줘, 저기.
야, 여기도 달래, 얘네도.
거기 물에다 주지 말고 지우야, 입에다 넣어줘.
얘네는 포니야, 포니.
입에다.
시우야, 얘도 하나 줘. 하나씩 줘, 하나씩. 너 줘.
여기선 넘어지지 마라, 더럽다.
아우, 똥 있는데 주 뭐. 됐다.
엄마.
아유, 이 욕심.
제가 다 먹네. 얘 흰말 줘봐.
흰말 입에다 줘라.
던지지 말고 입에 줘.
아유.
제가 다 먹잖아. 던지지 말고 입에 줘, 입에.
줘봐, 줘봐, 줘봐. 아빠가 줄게.
어, 입에 줘, 입에.
줘봐.
입에 줘.
더러워. 좋다라. 이쪽에 있다.
걔는 그만.